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 뉴스의 허원정입니다. 미소가 지어지는 따뜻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에프엑스 크리스탈이 재능기부 활동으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중국 우호화평 발전기금회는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재능기부 활동 공로를 높이 평가해 크리스탈에게 감사패를 수여했는데요. 2일 SM엔터테인먼트는 크리스탈이 지난 6월 1일 중국의 어린이날인 아동절을 맞아 지난달 31일부터 6월 1일까지 중국 윈난성 쿤밍에서 진행된 CJ 꿈키움 교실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CJ 꿈키움 교실은 CJ그룹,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 중국우호화평발전기금회, 중국인민우호협회 등이 공동 주최한 사회공헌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에서 크리스탈은 융창초등학교를 방문해 그림 그리기, 꿈트리 만들기, 꿈 발표 시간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했으며 행사 내내 밝은 표정과 친근한 모습으로 학생들과 어울렸습니다. 크리스탈은 뜻깊은 활동을 통해 저도 큰 힘을 얻었다. 앞으로도 모든 청소년과 아동들의 멋진 꿈을 응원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편 크리스탈은 가수 및 연기자로서 다채로운 활동을 펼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진 제공은 SM에서 해주셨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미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의 허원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